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포멀웨어를 genderless한 요소로 새롭게 해석한 생로랑의 25SS 컬렉션 속 패션 트렌드 및 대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키워드, 모던 리버레이션. 전통적인 남성복의 경계를 허무는 스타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깊게 파인 V넥 셔츠와 벨티드 사롱이 genderless 감성을 극대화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 테일러링 리바이벌. 클래식한 수트의 재해석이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블 브레스티드 재킷과 와이드 팬츠로 더욱 세련된 실루엣을 연출합니다. 세 번째 키워드, 네오 로맨티시즘. 포멀룩에 잘 시도되지 않던 섬세한 디테일을 강조한 스타일입니다. 플로피 보타이와 실크 스카프가 우아하면서도 개성 넘치는 룩을 완성합니다. 생로랑의 25SS 컬렉션 어떠셨나요? 다가오는 봄, 여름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패션 트렌드 정보를 지인들과도 공유해보세요. 더 많은 패션 트렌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